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랜만에 돌아온 학생 십입니다. 오늘은 친구 집에서 액괴, 친구 액괴 가지고 놀 건데요. 친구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친구예요. 제대로. 안녕.
안녕.
여러분, 오늘은 친구 집에 액괴를 만져볼 건데요. 첫 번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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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자, 처음에는 뭘 만질 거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이걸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열어볼게요. 되게 찰져요.
잘 지내요?
찰지죠?
오, 느낌 좋다.
그치?
응.
흐르기. 잘 되나?
안 될걸? 아예?
어, 되긴 아주, 아주, 되긴 되는데 아주 느려요. 좀만 빨리 좀 나와줄래?
이거 기다리다가 한 시간 될 것 같은데?
음. 네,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여러분.
어, 됐다.
느낌이 되게 찰져요. 얘가 이거 준대요. 아, 너무 기뻐.
<laughs>
냄새는 그냥 액괴 냄새. 음. 그냥 많이 문구점에서 파는 액괴인데 뭔가 이렇게 랩할 때 뭔가 찢어지는 느낌?
응?
뭔가 랩이 잘 된다 해도 찢어지는 느낌.
응.
자, 만져 같이.
오, 좋긴 하다야. 내가 만들었는데도.
<laughs> 자, 사투리를 한번 말해봐.
오메, 좋단께.
<laughs> 되게 좋아요. 얘는 되게 액점을 좋아해요.
맞아요.
자, 한번 바풍 시도.
시도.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이렇게 액괴를 <laughs> 만들었어요.
어,
바풍, 아, 액괴를 만들었대.
어, 맞아.
바풍을 만들었다는데.
아파.
나 왜 이러냐, 요즘.
응.
저희는 몇 학년이냐면 알려줄 수 없습니다. 어디에 사냐면 지구 어딘가에 살고 있어요.
맞아요.
바풍.
별로 안 궁금할 것 같아.
맞아. <laughs> 구독자가 별로 없어. 열 명.
맞아. 구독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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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지도 않고 구독해주셨으면 좋겠어.
보기 전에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냥 딱딱 보면 구독, 구독. 아, 맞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맞아요. 이게 친구 책상이 많이 더럽죠?
아, 미안하다.
<laughs>
아, 이게 더러운 게 아니라요. 여기 밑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아, 네. 화질이 안 좋아서 그래요.
변명.
화질이.
맞아요.
결론은 화질이 안 좋아서.
자, 어, 어딨어 통?
안 좋은 걸로. 자, 이제
아, 여기 있구나. 자, 이거 액괴를 담. 오, 야, 근데 이거 들었을 때 흐르긴 되게 잘 돼.
맞아.
이상하네.
그럼 다음 액괴는 뭔가요?
다음 액괴는 몰라도 돼요.
시비 학생님. 아, 참. 허이, 허이.
자, 다음 액괴를 보여줄게요. 짠! 이렇게 반짝반짝한 액괴인데요. 지금 나오려 해요.
그렇네요.
너무 많아서 양이. 이거는 물컹물컹하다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물기가 묻는 것 같아.
아, 맞아.
근데 안 묻어. 아, 여기 빨간색. 자, 흐르기. 좀 나와줄래?
경험 베베.
처음에 이렇게 꺼내줘야지 이제 나오나 봐요.
이렇게 털어버리면 나을 것 같아.
아니, 됐어, 됐어. 어, 그냥 나오네요, 여러분. 이거는 랩이 이렇게 기름 되게 미끌미끌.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액괴도 있는데 너무 향이 독해요. 쉐빙폼 액괴인데 마블링이 있어요.
근데 이쁜데 냄새가 이상한 거지.
와, 음, 냄새가 너무 독해.
맞아. 이거 내 사진.
아, 너 사진 뭐냐?
아, 잘못 찍었어.
진짜 못생겼어.
아, 진짜. 얼굴이야.
자, 이번, 이번 달은 일월인가요? 왜 달력은 아직도 일월일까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달력을 받아놓고서 안 쓰거든요.
<laughs> 아하, 우리 집에도 똑같은 거 있는데. 큰 거 근데 이거보다 좀 커.
아, 그랬군.
그랬군.
저는 다른 액괴를 만들, 만지고 있을게요.
만지고 있어요.
어, 좋다.
이거 되게 느낌 좋아요.
빨간색도 좋다. 그 만진 거.
가르기. 가름. 이 땅바닥에 sprinkle, 하트 sprinkle 다 만, 다 묻는데?
괜찮아.
아니, 따다, 닫아, 좀 뚜껑 좀.
아, 귀찮아.
뚜껑 좀 닫고 살아. 아, 여러분, 이거는 친구와의 대화였습니다.
네. 이거는,
너무 덜렁이, 덜렁이.
어흥. 갑자기 왜 이렇게 말이 없지?
그니까.
가, 가, 가.
까, 까, 까.
가.
자, 그 다음 액괴는 좀 이따 만나보시죠. 고! 짠! 이겁니다. 이건 좀 딱딱해요.
제가 안 닫아서.
야, 뚜껑을 안 닫고 살아요. 귀찮다면서.
당연하죠. 뚜껑 좀 닫고 사세요.
아니, 너나 뚜껑 좀 닫고 사세요. 어?
어, 진짜 이거 물 같다.
그치? 뭔가 물만, 물 만져지는 것 같지 않아?
맞아, 이거는 뒤로.
하나도 안 느껴져.
여러분, 이 영상이 핫해질까요?
핫해질 것이니.
그래도 내 거 조회수는 많다?
뭔데?
십육인가? 나 치고는 많은 거지.
그치, 많은 거지.
내가 아는 언니도 유튜브 하는데,
응.
그 내가 아는 언니도 유튜브 하는데 구독자가 이백 명, 삼백 명. 개많아.
대박. 우리도 이백 명 갈 수 있겠죠?
여러분, 제가 아는 언니는 어, 공해라는 유튜버인데요. 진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공해와 공해 언니의 구독, 좋아요 누르고 저, 저, 저 유튜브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고고.
꼭이요.
고경.
이건 되게 딱딱해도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래요?
되게 좋아요 그냥.
근데 냄새가 좀 신냄새가 나요.
어디서 신냄새가 나는 거지? <laughs> 뚜껑은 있네?
이렇게.
아, 이, 이 뚜껑 아니구나.
응.
자, 여러분 그럼 다음 걸로 갑시다. 고고!
고고.
이것도 딱딱합니다, 여러분.
딱딱.
우와, 이건 정말로 딱딱하네요. 얘가 액전 비슷한 느낌 좋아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와, 이거 폼폼이야?
어.
폼폼 하얀색 처음 봐.
아, 그래.
음, 어, 되게 뭔가 안에서 뭐가 막 만져져. 근데 솔직히 만져 딱딱하다고 해도 만져보면 진짜 느낌 되게 좋아요, 여러분.
근데 만약에 이걸로 그냥 리얼 사운드해도 소리가 좋죠?
여러분, 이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색깔 다르다, 색깔.
다른 거야.
얘는 그냥 투명에다가 넣은 것 같은데 얘는 핑크에다 넣었어.
맞아요. 어, 맞아요.
얘는 핑크에다 넣었어.
관찰력이 좋으시군요.
아니요.
어허.
얘랑 나, 오랑, 어, 저랑 친했는데 그 이, 이, 이 땡 아니라고 이지 땡이라고 <laughs> 이 말해줬네요, 여러분.
땡땡.
어떻게 좋아하면 알 거예요. 이지 땡이라고 걔 때문에 우리가 헤어졌다가 걔도 이지 땡바에서 나와가지고 살았습니다.
계속 비율만 맞추니까 힘들더라고요.
기분 맞춰줘야 돼요. 안 맞춰주면 삐져요, 걔가. 이거 통이 어디예요? 통 이거겠죠?
통이 그쪽이죠?
이거, 이거 뚜껑인가? 자, 여러분 이거.
어, 이거 뚜껑이
자, 그 다음 보러 가시죠. 고고! 고고! 마지막으로 이거예요. 마블링 있는 것 같은데
있어.
애가 얘 제 옆에 있는 애, 옆에 있는 애 빨리 손 흔들어줘. 너무 안 보여줬어.
<laughs>
옆에 있는 애 막 유튜브 찍는데 얘 재밌다, 야 이거 되게 재밌는데? 이래요. 막 이거 자르, 자를 때 넘어갈 때 바로 그거 잠깐 쉬는 타임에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는데 막 이러면서
재밌어. 아, 진짜 재밌어요.
친구의
아니야, 그 빨개 벗은 거야.
안녕하세요. 친구는 지금 뭐라고 있죠?
그러면 씻고 있습니다.
일진인가요?
아니요.
이거 이거 shaving 이거 shaving foam 액괴 액점 넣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넣었어, 아예.
어떻게 했어 그럼? 아, shaving foam 넣었겠지? 나 shaving foam 있다며.
안 넣었는데?
그럼 어떻게 만든 거야?
그냥 잘. 어, 나도 모르겠어, 내가 어떻게 만든지.
누구한테 받은 건 아니겠지?
아니죠.
얘 바풍 안 된다.
그렇지.
마지막으로 숨 안, 마지막으로 숨 안 쉬고 이 shaving foam 액괴를 만져보겠습니다.
고고싱.
고고싱. <gasps> 네, 가지고 왔습니다.
냄새가. <laughs>
우와, 진짜. 야, 나 코 좀 막아줘.
여기 콧구멍으로 이거를 슝 해달라.
아.
아, 실비 학생님 질문 있습니다.
네, 뭐요?
남친 있나요?
아, 네, 없어요.
어, 저도 없습니다. 아, 솔로예요, 솔로. 아, 모태솔로는 아니고, 모태솔로는
나 유치원 때 사귀어봤어.
나도요? 아니, 나 학교에서 사귀어봤어.
나 뽀, 나 키스해봤어, 일곱 살 때.
너도거든?
<laughs> 아니, 나, 나, 나 사촌 오빠가 시켰어, 누구랑.
야, 난 첫 키스가 할아버지야.
아! 그러면 얘 shaving foam 마블링이 되게 예쁜데.
근데 냄새가 난다, 야.
아, 나 넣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코가.
다시 제, 제 최애 액괴를 알려주러 go go!
거.
자, 제 최애 액괴는 이 빨강, 빨강, 빨강 피 액괴입니다. 아니, 선생님이에요?
어머, 그러게요. 아이고리야.
야, 이 바보야.
솔직히 학교에는 시험이 없어야 돼요.
아, 인정. 공부도 없어야 돼.
인정.
체육만 있어야 돼.
체육 꿀잼.
자, 이제 차의 액괴를 보러 가보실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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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손잡이
괜찮아.
많이 묻었슈.
오메. 차.
자, 이제 차의 액괴를 보러 가, 가볼게요. 고고! 차의 액괴. 와, 느낌 개 좋음.
공약 잘리. 뜬금없이.
너 진짜 뜬금없다. 얘 눈치 없는 애거든요?
뭐래, 네가 더 눈치 없지.
아니, 소영이가 제일 눈치 없지.
아, 맞아, 인정.
괜찮아. 성씨 안 나왔어.
맞아. 제가 치우는 이유는 어, 카메라에 보일까봐.
아하하, 그럴까? 과연.
아, 그냥 여기다 놔.
자, 여러분, 이제 세 번째 액괴를 보러 가실까요? 고고!
또?
자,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 안 좋아요.
메스.
와, 느낌 개좋음. 나 이거 줘.
싫어.
빨간색이랑 이거 주라.
둘 다 안 줄게, 그러면.
아니, 빨간색 줘. 그래. 빨간색 줘. 이거 빨간색 그거 제가 차, 최애 액괴를 주기로 했거든요.
아, 나 주기 싫다, 갑자기.
아니, 이미 주기로 약속했다.
약속.
약속해요.
유. 아, 나 노래 진짜 음치인데.
자, 여러분 이제 세 번째 액괴까지 보셨죠?
넵.
그럼 안녕!
안녕! 오.
우우우우.
<laughs>